안녕, 나 게른이야. 반가워. 오늘은 내 소득자유 채널 그리고 이 파이소 앱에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는 형님들, 누님들, 동생들 다 고맙지만 더더욱 고맙게도 소득자유 채널에 댓글을 달아주신 형님들 위해서 댓글을 한번 달아보려고 해. 내가 초반에는 댓글을 하나하나 다 달아드렸는데 뭐 댓글이 점점 쌓이고 뭐 하다 보니까 뭐 다른 영상도 찍고 하다 보니까 댓글을 못 달아서 이번 기회에 이 영상에서 실시간으로 댓글을 달려고 해. 그 전에 그러면 영상 시작하기 전에 영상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하고 댓글 자유롭게 반말로 했으면 좋겠어. 자, 그럼 먼저 파이소 앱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아직은 구글 플레이 스토어만 돼. 애플 iOS는 개발 중에 있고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파이소라고 치면 앱이 나와. 그래서 그 앱을 열어보면 지금 여기 뭐 파키스탄의 형님들, 아니구나, 여기 카자흐스탄 형님, 파키스탄 형님, 여기 캄보디아 형님, 뭐 중국 형님, 요렇게 예전에는 뭐 칠레에 사는 형님도 이렇게 태그를 해줬었는데 지금은 파이소 오프됐지. 그래서 17명이 지금 요 등록을 해줬고 평균 가격이 지금 19,220불이야. 이게 지금 여기 누구야? 어떤 형님 때문이야 여기? 이 형님이 지금 <laughs> 파이 1파이 가격을 314159라고 이렇게 해서 엄청 올라갔는데 이 형님이 어디 사는 형님이야? 여기 사네. 여기 어디 사는 형님이야, 이 형님? 파키스탄 사는 형님이네. <laughs> 파키스탄 사는 이 형님이 소하일 피다 형님이 이렇게 파이 가격을 높게 제시를 해서 평균 가격이 이렇게 높게 올라갔다. 뭐 근데 실제로 이 형님이 보자. 이 형님 물건 파는 건가? 이 형님 물건을 뭘 파는 거야? 이미지를 보면 이미지는 이상한 걸 올렸네. 그리고 보면 뭐 실제로 물건을 파는 게 아니네. 자, 요런 거는 내가 뭐 파이소 첫 번째 앱에 올리면 좋은데 이거는 뭐 국내용이라서 아무튼 뭐 실질적으로 물건을 파는 형님은 아닌 것 같고 희망 가격을 올린 것 같은데, 나중에 다 공지를 할 거지만 실제로 판매하는 물건을 올려야지 이게 정확한 가격이 합의가 모두가 그러니까 파이를 받는 판매자가 물건을 얼마만큼의 파이의 값어치로 적용을 해서 팔겠다라는 이 의견을 제시하는 이 앱이기 때문에 실제로 어떤 물건을 팔아야지 이 가격으로 자기가 원하는 이 희망 가격으로 어떤 물건을 팔아야지만 실제로 이게 좀 유효하다고 보는데 지금 이거는 좀 유효하진 않다고 봐. 좀 기다려 봐야지. 뭐 이건 자리를 잡아갈 것으로 생각이 돼. 여러 사람이 더 이 앱을 사용하고 실제로 거래가 이루어진다면, 예를 들면 이런 거지. 보자. 밑에 보면 이 형님 최성순 형님인데 이 형님이 갤럭시 와치 3를 0.2파이에서 판다. 1파이 1000불로 했을 때 이게 실제로 거래가 성사된다. 그럼 이건 진짜 유효한 거겠지. 1파이에 1000불에 이 사람은 희망하고 물건을 판매하는 거니까 진짜 유효한 데이터겠지. 그렇지 않은 이 형님 뭐야. 자, 이런 것들은 <laughs> 깜짝 놀랐네, 이 형님. 아무튼 뭐 그렇다. 유효한 파이 평균가를 도출하려면 실제로 이 자기가 희망하는 파이 가격으로 물건을 팔아야지 그 가격에 파이 가격이 가치가 형성될 수 있다라는 걸 얘기하고 싶고, 자, 아무튼 그래서 지금 현재 파이소의 파이 평균 가격은 19,220불이다 라는 걸 공지하고, 자, 본론으로 가서 유튜브 스튜디오에 가서 댓글을 보면, 아, 이렇게 많은 형님들이 댓글을 달아주는데 내가 댓글을 다 못 달아줬어. 그래서 하나하나 댓글을 달아볼게. 최근 거부터 달게. 이놈 발음이 조선족인데 오랑캐인가? 뭔 소리인지 하나도 못 알아듣겠음. 지 혼자 궁시렁거리노. 잘 안 들리는가? 내가 발음이 안 좋긴 하지. 자, 발음이 형, 내가 발음이 아니 좋긴 해. 그래도 비방은 하지 말아줬음 해. 수고. 자, 이렇게 달았고. 오, 다월드 형님이 글을 써줬어. 이 형님이 뭐라 썼냐면, 올만에 들어와서 보니까 반가워. 참고로 mainnet transaction은 아래 CSV 파일로 PC에서 다운 가능해. 내가 요거 그 블록체인, 파이 블록체인 관련해서 그 영상이지. 이게 200억 개를 1만 개 계좌에 나눠 담았다는 그 영상을 보고 댓글을 달아줬는데, 그치? 뭐 transaction이 CSV 파일 받아서 데이터베이스화된 테이블로 이렇게 볼 수 있지.
내 생각에는 개발자 200억 개 물량은 faucet이 여러 개로 나뉘어져서 최대한 분할로 가져가겠다는 표명 같아. Faucet이 이게 뭔지 모르겠네. Faucet이 무슨 말이지? 백서에서도 나왔지만 개발자 200억 개는 바로 나오는 게 아니라 커뮤니티 물량 알고리즘에 맞춰서 분할로 faucet이 언락되어 개발자에게 넘어갈 듯해. Rug pull을 할 이유도 없겠지만, rug pull은 또 무슨 말이지? 내가 모르는 말이 너무 많네. 우리는 그 200억 개 물량을 한 번에 다 받아서 던지지 않겠다라는 얘기를 하는 것이고, 나름 그것에 대한 시스템 구축인 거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네, 이 형님이, 다오 형님. 어떤 말인지 이해는 가. Faucet이 뭐야? Faucet이 여러 개로 나뉘어. Faucet이 뭐야? 그 다음에 rug pull을 할 이유도 없겠지. Rug pull도. 자, 댓글 달았고, 그 다음에 보자. 파이코인 개당 $1,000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광고하는 형님이고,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거예요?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건지 다 얘기했는데, 영상 끝까지 보면 내가 하고 싶은 말이 뭔지 알 거야. 영상 끝까지 보면 내가 하고 싶은 말이 뭔지 알 거야. 아닌 것은 확실한데 욕 많이 봤다. 아, 욕 많이 봤다. 나 또 욕하는 줄 알았네. 수고했다 이런 뜻이지. 아닌 건 확실한데, 아닌 것은 확실한데 뭐가, 아, 이거 내가 200억 개를 지금 1만 개의 계좌에 200만 개씩 나눠 담았다. 근데 이걸 내가 추측한데 모더들한테 나눠줄 것이다 라고 하는 게 아닌 것 같다. 나도 추측이지 맞다고는 생각 안.
추측했어. 나도 추측이야. 나도 추측이야. 근데 모두가 알 필요가 있을 것 같아서 얘기했어. 그냥 모두 알 필요가 있을 것 같아서 얘기했어. 욕봤다. 고마워. 아워. 이 길동 형님이 이거 똑같이 있었네. 길동 형님 엉터리. 엉터리가 뭐가 엉터리라는 거지? 뭐가 엉터리라는 거지? 뭐가 엉터리라는 거야? 200억 개는 안전 물량으로 갖고 있는 거지. 모더들이 200만 개를 가질 만한 가치 있는 일을 하는 게 아니라서 모더는 절대 아님. 다른 코인도 개발자 재단이 일정 비율을 갖고 있다가 시세에 따라 소각하기도 하는 그런 쓸 수 없는 물량임. 뭐 이런 것도 괜찮은 의견 같아. 이게 무슨 의견인지 알겠어. 근데 내가 이거를 왜 모더들한테 줄 거라고 생각을 했냐면, 내가 아무리 구글링 검색을 해도 모더들에 대한 얘기가 없는 거야. 너무 비밀스러운 조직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지. 그래서 혹시나 이 모더들에게 어떤 이것도 계속 추측성 발언인데, 이 파이코인을 홍보하는 홍보대사 겸 어떤 미션을 주고 거기에 대한 이 대가로 이런 걸 줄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그냥 추측을 해본 것이지. 뭐 내 말이 맞다는 게 아니라, 물론 이게 이 형님 뭐 성제이리 형이 얘기한 것도 일리가 있는 것 같아. 일리 있는 얘기네. 더 같이 이렇게 같이 생각해 보자는 의도로 영상 올렸어. 의견 고마워. 계속 작성. 왜 이래, 왜 이래.
됐고, 그 다음에 1파이 100원 덜덜 모르는 일, 아무도 모르는 일 덜덜, 이거 맞지? 후덜덜. 그 다음에 개잡코인, <laughs> 개잡코인이래 이 형님이. <laughs> 이 형님 누구야? 3일이 형이 개잡코인 1000억 개 발행해서 시장에 넘치고 넘쳐 1파이 가격은 1000억 개 발행하는 코인이 많은데 이것보다 코인 발행량이 많은 거, 또 예를 들어서 이더리움은 발행량이 무한대지. 물론 시장에 이게 유통량이 적기 때문에 그게 가격이 뭐 값어치, 뭐 희소가치가 있어서 값어치가 올라간다고도 할 수 있지만 1000억 개라는 발행량이 그렇게 많다고 보이지는 않는데, 내 생각이야. 내 생각에. 어떤 형님이 댓글 달았나 보네. 응, 사토시가 더 개잡코인. <laughs> 사토시가 더 개잡코인이라. 여기서 싸우지 말지 형님들. 개잡코인인지는 뚜껑을 열어봐야 알겠거침. 다음에 노드 10년, 노드 10년, 20년, 30년 노드 물량이 아닐까요? 노드는 계속 운용돼야 하니 채굴은 끝나도 노드는 돌아가야 되니까. 노드 물량으로 뺐다? 노드를 계속 돌려야 해서 이걸 뺐다? 아, 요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파이 transaction이 일어날 때마다 0.1파이라는 수수료가 붙거든. Testnet은 지금 그래. 근데 지금 이게 mainnet으로 넘어가서도 이만큼의 수수료가 붙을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수수료는 있어. 그래서 비트코인과 마찬가지로 이 수수료가 아마 노드를 돌리는 사람들한테 돌아가지 않을까라는 추측을 해봐. 근데 뭐 물론 이 말도 맞을 수도 있지. 뭐 아무도 모르니까. 그래서 댓글은 노드 사용 운용자들에게는 파이 송금 수수료를 나눠주지 않을까? 노드 이것도 내 생각이지만 의견 고마워. 오케이.
네 생각을 먼저 정리하고 영상을 올려라. 보는 내내 고구마 물 없이 먹는 느낌이다. 그리고 네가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건지 그냥 답답하다. 답답하대. 아, 더 이거 어떻게 하지? 답답하다는데. 정리를 잘 해서 얘기했는데도 답답하면 내 문제지. 내가 말을 잘 못해. 그래도 인내심 그렇게 힘들었는데도 댓글까지 남겨주고 고마워. 말 더 또박또박 잘 하려고 노력할게. <laughs> 이렇게 정리를 잘해서 얘기했는데도 답답하면 내 문제지. 내가 말을 잘 못해. 그렇게 힘들었는데도 댓글까지 남겨주고 고마워. 말 더 또박또박 잘하려고 노력할게. 내 피셜. 내 피셜이지. 내 추측이니까. 한 계좌에서 관리하기보단 여러 계좌로 나눠서 사용할 계획일 수도 있을 듯. 나눠 놓으면 계좌별 관리가 편리하니까. 그럴 수도 있지. 그럴 수도 있지. 나중에 생태계를 위한 기업 간 협상을 위해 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개발자들하고 모두한테 저리 많이 줄 것 같지는 않음. 해커톤 1등. 맞아. 해커톤 보상 1등이 2만 개인가 그랬던 것 같아. 나도 그렇게 알고 있어. 해커톤 1등 상금이 1만, 2만 달러였나? 2만 달러 플러스 2만 파이인가? 네, 그냥 난 추측했는 자, 근데 이 영상을 내가 계속 올리면서 궁금한 게 그런 게 있었어. 내가 이 영상을 찍어서 올리면 실제로 모더들이 어떤 그 생각을 가지고 있을지 좀 궁금했거든. 왜냐하면 내가 이 글을 올렸을 때 모더들은 과연 어떻게 생각을 할까 해서 난 올린 건데, 모더들은 그 답글을 안 다네. 모더 형님들은 여기다 답글을 안 다네. 그래서 진짜로 모르겠어. 모더 형님들. 자, 여기까지. 올만에 좋은 방송 진정 수고한다. 진정. 형님 고맙네. 더 좋은 정보 줄 수 있도록 노력할게. 자, 그리고 무료 코인 탐사대 형님, 형님도 그건 아닌 것 같은. 모두에게 200만, 모더에게 200만 개는 주지 않을 때 개발자도 30명이고 니콜 부부 몫도 있을 테고 또한 뒷배경 세력도 몫도 있을 테. 자, 이 형님 얘기했잖아. 개발자가 30명이면 아까 1만 개의 계좌에 담았다 했으니까 30개를 나눠줘도 아직 9,970개가 남는 거야. 이 30개 개발자들한테 가도. 그러니까 이 200억 개라는 물량이 굉장히 큰 거고, 진짜 모르겠어. 왜 200억 개를. 근데 그건 아닌 것 같아. 이거는 그렇지. 난 좀 모더 형님, 난 모더 형님들이 이 영상 보고 댓글 달아줬음 했는데 없네. <laughs> 좀 많지. 게르나 유대머니 금융자본과 뒷배경한테 주는 거 모더가 아니고, 글구 구글 게른 글구 아 구글이 아니라 <laughs> 글구 게른이 인증 받았냐? 형, 난 아직 KYC 미인증. 김병구 형 고맙다. 고맙다. 그냥 이건 좋아요, 고맙다 이런 건 내가 좋아요만 누를게. 아무리 생각해도 200억 개는 너무 많다. 말이 200억이지 상상도 되지 않는다. 그렇지. 200억 개 참 많지.
거기에 협회 운영 비용이라고 해야 하나? 100억 개가 더 있으니 개발진이 운용하는 건 300억 개가 되겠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잠시 파이로 들어가서 300억 개야 총 개발자들이. 여기에서 mainnet으로 가서 새로운 백서 챕터에 보면 여기 운영 비용이 나오지. 여기에 보면 이게 처음에 얘기했던 개발자들, 잠깐만. 여기에 총 1000억 개 중에 80% 800억 개가 커뮤니티에 간다 그러고 20% 200억 개가 코어팀이라고 했는데, 여기 800억 개 중에 또 뭐가 있냐면 이걸 봐야 돼. 밑에 보면 800억 개 중에 여기 foundation reserve라고 해서 이 협회 reserve, 협회 보유 비용, 유지 비용이라고 해야 되나? Reserve 하면은 아 뭐지? 준비 지급, 준비금, 준비. 그러니까 예약된 건데 이게 100억 개란 말이야. 이게 뭐 grants가 뭐야 이거? 허용하다, 뭐 승인 관련된 뭐 그런 거, 대회 대정부 뭐 승인 그런 관련된 할 때 필요한 비용인가? 커뮤니티 그리고 이벤트라고 돼 있어. 그래서 10억, 100억, 100억 개 플러스 200억, 300억 개. 총 300억 개를 내가 봤을 땐 개발진에서 운용 자금으로 가지고 있는 것 같아. 좀 많지? 자, 다시 돌아가서 너가 먼저 정리 좀 하고 영상을 올려야지. 이게 뭔 소리야. 그리고 모두한테 개발자만큼 준다고? 그냥 내 추측이고 나도 같이 다 같이 생각 공유했음 해서 올렸어. 자, 여기까지 됐고, 이거는 내가 영어로 올린 거예요. 아, 이건 댓글 달았지? 자, 댓글 여기까지. 영상, 잠깐만. 내가 이거 글 올리는 동안 댓글을 누가 또 달았나 보네. 아, 너무 미안해. 3일 전에 내가 안 좋은 일이 있었나 봐.
게다가 잘 안 들려서 답답했나봐. 앞으로는 이해하고 비방 안 할게. <laughs> 이 형님, 아, 가브리엘 형님 <laughs> 정말 고맙네. <laughs> 나쁜 일이 있어서 이렇게 욕했대. 아이, 이해하지. 이런 사연이 있어서 이런 거 이해해. 왜냐? 나도 안 좋은 일 있고 그러면 막 누구를 한 명 잡고 진짜 막 퍼붓고 싶거든. 근데 너무 고맙네, 이 형. 이렇게 솔직하게 얘기해 주니까. 솔직히 얘기해줘서 더 고맙네. 댓글 영상으로. 아니야. 이 형님, 뭐라고 해야지? 이렇게 하자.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고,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하고, 댓글 이렇게 자유롭게 반말로 나도 형님들, 누님들, 동생들도 함께 윈윈하는 댓글창 댓글이 됐으면 좋겠어. 고마워. 안녕.